한반도 비핵화? 그건 이제 신기루입니다. 북한은 이미 핵을 가졌고 한국은 이제 준비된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이번 경주 에이피이씨 회담. 한국의 핵잠수함 건조 사실상 그 길이 열렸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는 이미 핵 억제력의 기반 기술을 갖고 있다는 것. 세계 삼 위급 잠수함 건조 능력 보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 실전 배치, 초특급 벙커버스터 현무미사일 발사체계, 정밀도는 세계 최상급, 타격거리, 관통력은 이미 검증됐습니다. 누리호로 우주발사체 기술 독자 개발. 이건 곧 대륙간 탄도탄 기반 기술입니다. 군사 정찰 위성 발사해 실시간 감시하고 소형 원자로 기술은 세계 원탑으로 핵잠수함 추진체계와 연결 가능한 수준입니다. 모두 합치면 한국은 이미 잠재적 핵보유국의 조건을 갖춘 상태. 핵무기를 지금 당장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결심하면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나라. 그게 억제력이고 그게 평화입니다. 핵 없는 평화는 없습니다. 힘이 있어야 평화가 유지됩니다. 지금 선택해야 합니다. 의존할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 지킬 것인가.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